요즘 비트코인이 너무 조용해졌다는 생각이 든다. 예전엔 뉴스 한 줄에 수천만 원씩 출렁이던 자산이었는데 이젠 미국 주식보다도 변동성이 낮아졌다는 기사를 읽었다. 믿기 어려웠지만 기사 내용을 찬찬히 들여다보니 고개가 끄덕여졌다. 비트코인의 조용한 변화를 이끈 건 이티에프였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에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 이천이십오 년 사월엔 하루에 구억 달러가 유입된 날도 있었다. 어, 이는 하루에 발행되는 비트코인 수량의 몇 배를 넘는 수치다. 홍콩에서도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되며 아시아 기관 자금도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기관 투자자의 팔십삼 퍼센트가 디지털 자산 비중을 늘릴 계획이라고 답했다. 그중 절반 이상은 자산의 오 퍼센트 이상을 배분하겠다고 밝혔다. 수요가 커지는 동안 공급은 눈에 띄게 줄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네 번째 반감기를 지나면서 비트코인의 하루 발행량은 구백 개에서 사백오십 개로 줄었다. 게다가 십 년 이상 움직이지 않는 비트코인이 하루 평균 오백육십육 개씩 증가하고 있다는 통계도 나왔다. 이는 시장에 나올 수 있는 실질 공급량이 계속 줄고 있다는 뜻이다. 채굴자들의 매도 압력도 예전만 못하다. 반감기로 수익성이 줄어들며 채굴 산업이 대기업 중심으로 재편되었다. 이제는 채굴하자마자 팔기보단 가격 상승을 기대하며 보유하는 쪽이 많아졌다. 이들의 매도 물량도 대부분 이티에프가 흡수하고 있어 채굴자 매도로 인한 급락 가능성은 크게 낮아졌다고 분석되었다. 시장 자체도 성숙해지고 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비트코인 선물 시장 같은 파생 상품이 커지며 기관 투자자들이 위험을 헤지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 비트코인의 해시 레이트도 꾸준히 상승하며 네트워크의 보안성과 기초 체력이 강화되고 있다. 이 모든 흐름을 보며 느낀 건 비트코인이 이제 진짜 디지털 금이 돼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더 이상 출렁이는 투기 자산이 아니라 구조적 수요와 제한된 공급 속에서 조용히 자리 잡아가는 글로벌 자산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비트코인의 낮은 변동성은 우연이 아니라 시장이 성숙해졌다는 증거라고 믿는다. 이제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 강해지는 자산이 될지도 모른다. 그 흐름을 믿고 나는 오늘도 꾸준히 기록을 남긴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느리지만 단단한 투자를 이야기합니다. 아빠의 투자 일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 채널은 아빠의 투자 일기를 공유합니다.